안녕하십니까, 국어영역 강사 최창희입니다. 자, 이제 9월 모의평가 문학 부분 해설 강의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학 첫 번째 지문은 배비장전이죠, 그죠? 이게 전에 제가 이틀 전, 아마 모의고사 치기 이틀 전에 꼭 이 지문은 한번 보자 이렇게 해서 제가 올려드린 게 하나 있을 겁니다. 지난 이제 6월 달에도 그랬고 이번 9월도 그랬고 연계 지문 중에 꼭 봐야 될 지문들 제가 좀 찍어드린 게 있는데 배비장전도 거기에 이제 해당하는 작품이었죠. 일단은 지금 여기는 요 작품은 수능특강에 있는 지문이었어요. 수능특강에 있는 지문. 수능특강에 있는 지문. 잠시만요. 예, 수능특강에 나왔던 지문입니다. 자, 뭐 여러 다른 작품들도 예상을 많이 했지만 여기는 배비장전의 경우엔 사실은 이제 양반을 풍자한다는 측면에서 보자면 박지원의 호질보다는 조금 이제 내용상 이제 <laughs> 쉽게 말하면 교육적이지 않다? 뭐 요런 느낌이 조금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때 당시에 이제 저도 이제 요 작품이 나올 거라고 예상을 하면서도 별 하나 정도만 준 걸로 기억을 하는데 어쨌든 이제 요런 작품을 지금 냈습니다. 내용은 수능특강 있는 내용에서 이어지는 뒷부분, 그러니까 이게 이제 연계되는 부분에 연계된 부분에 이제 결말 부분으로 간 겁니다. 결말 부분으로. 그래서 연계된 부분과는 전혀 상관없는 부분이 나왔는데 이게 연계가 중요한 이유가 이런 거예요. 우리는 이제 배비장전을 많이 공부했다고 칩시다. 그럼 배비장이 어떤 사람인지 알죠. 그러니까 양반으로서 거드름 피우고 뭐 자기 아내하고 했던 약속, 다시는 내가 제주도 가서는 다른 여자를 만나지 않겠다라고 약속하고 간 뒤에도 불구하고, 갔음에도 불구하고 결국에서 거기 이제 기생 애랑의 게임에 빠져가지고 결국에 거기서 그렇게 하고 놉니다. 그러다가 결국에는 이게 이제 속임수라는 걸 알고 온갖 혼쭐이 나는데요. 이런 장면을 우리가 알고 있는 상태에서 이걸 보는 거랑 모르고 배비장전을 처음 들어본 친구가 이걸 보는 거랑은 완전히 다른 느낌이죠. 왜냐하면 배비장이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우리가 모르는 상태에서 읽어야 되기 때문에 그 사람에 대한 정보를 다 파악해야 되기 때문에 이게 생각보다 초반부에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연계 공부는 하셔야 돼요. 연계 공부를 하셔야 되는데 특히 소설의 경우에는 여기는 이 전체적인 줄거리 반드시 확인해 주시고, 또 하나가 중심 인물이 어떤 사람인지 중심 인물에 대한 정보 정도는 여러분이 파악해 놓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꼭 기억하셔야 돼요. 소설은 거기 있는 지문을 꼼꼼하게 내신처럼 분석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중심인물이 누군지를 알아가는 게 중요합니다. 알겠죠? 그리고 이제 갈등 관계에 있는 사람, 그러니까 여기서 하나 더 끼자면 요거에다가 인물 관계 정도를 여러분이 조금 파악해 두시면, 인물 관계 정도를 여러분이 조금 파악해 두시면 어차피 큰 틀에서 여기는 거기서 벗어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여러분이 잘 정리하시면 아무래도 소설 부분은 길기 때문에 읽는데 좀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남은 기간이 이제 한 두 달여 남았는데 EBS 수능 특강이나 수능 완성에 나왔던 소설들 중에서 아무래도 출제 가능성 높은 지문들 위주로 좀 내용 정리를 좀 하실 필요가 있다. 근데 여기서 내용 정리는 어쨌든 소설은 전체적인 내용 정리입니다. 시는 그 부분이 다기 때문에 그 부분 중심으로 하면 되지만 소설은 어떤 부분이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전체적인 내용 정리가 돼야 돼요. 그래서 줄거리 꼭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여기는 이 배비장전 한번 시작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연계가 되었든 되지 않았든 맨 먼저 뭐부터 확인하셔야 되냐면 보기부터 먼저 확인하셔야 돼요. 항상 여기 보기를 보는 게 1번이다. 요 생각을 하고 있어야 돼요. 보기를 보는 게 1번이다. 그래서 보기를 먼저 확인하고 그 다음에 확인했으면 여기는 이 선지들을 통해서, 여기는 이 선지들을 통해서 요런 선지들 있죠. 요런 선지들. 아니면 위쪽에 보면 여기 이제 요런 문제, 이런 걸 통해서 주인공을 파악하는 게 두 번째. 그리고 지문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다시 한 번 더. 소설은 1번 일단 보기부터 먼저 확인하고 그 다음에 2번 여기는 이 선지들을 통해서 주인공이 누군지 확인한 다음에, 그 다음에 어디로 간다? 지문으로 간다. 요거를 요 순서를 지켜주셔야 돼. 그러니까 이게 연계가 됐으면 파악하는 게 좀 더 빠를 거고, 게다가 이제 보기나 선지 읽지 않아도 주인공이 누군지 아니까 그런 부분에서 약간 이제 뭐 시간적인 이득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좀 더 정확하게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보기와 선지들은 좀 선지에 나오는 주인공의 이름 정도는 여러분이 파악해서 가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럼 가볼게요. 배비장전에서 창피를 당해 제주도를 떠나려 했던 배비장은, 자, 여기에 창피를 당해 제주도를 떠나려 했던 배비장. 자, 배비장이 어떤 사람이 나왔어. 이런 사람이야. 제주도에 남게 되고 결말에 가서는 현감에 올라 사람들의 칭송을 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제주도에 남게 되는 칭송을 받게 되고, 어떻게 가능했을까? 결국에 제주도를 떠나고자 할 때 제주도 사람들의 도움을 받기 위해 자신을 서울 양반이라는 우월감을 버리고, 자신이 서울 양반이라는 우월감을 버리고 그들을 존중하는 경험을 했기 때문이래요. 그러면 지금 이게 여기는 이 소설의 내용일 거란 말이지. 이해가 됐죠? 그러니까 요게 지금 여기는 이 지문의 내용일 거란 말이지. 그럼 요걸 가지고 본문 지문에 간다라고 생각해야 되겠죠. 주인공은 배비장이니까. 그래서 요렇게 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서울 양반의 경직된 관념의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했답니다. 이것이 지금 여기는 이 소설 결말을 가져다 준 이유라고 할 수 있겠지요. 자, 그러면 요게 내용이라 생각하고 요걸 가지고 지금부터 본문 지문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본문 지문 갈게요. 제주도에 간 배비장은 애랑의 유혹. 자, 배비장은 애락의 유혹에 넘어가서 사람들에게 조롱을 받아요. 자, 됐죠? 창피를 당한 배비장은 서울로 가려고 했어. 자, 그래서 서울로 돌아가려고 하고 있는 게 지금 여기는 이 소설에서의 상황이야. 자, 문학 지문은 요거 제가 이제 계속 문학 설명하면서 계속 그런 얘기를 할 건데, 똑같은 얘기 계속 할 건데, 문학을 감상할 때는 되도록이면 머릿속에 요 생각만 하면 돼. 상황에 대한 이해가 가장 중요하다. 상황에 대한 이해나 파악이 가장 중요하다는 사실을 여러분이 까먹으면 안 돼. 다시 한 번 더. 상황에 대한 이해 파악이 중요하다. 그러니까 즉 상황을 정확하게 인지할 필요가 있습니다. 상황이 답니다. 알겠죠? 그러니까 지금 여기 있는 문제 중에서 그래도 가장 오답률이 높았던 게 18번 정도가 되는데 이 18번도 상황을 정확히 이해하게 되면 충분히 풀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그러니까 상황 이해가 중요하다는 걸 생각하고 계셔야 돼. 자, 계속 가볼게. 이때 배비장은 떠나간 배가 어디 있나 돌아보려고 무서움을 억지로 참고. 자, 여기서 지금 배비장이 떠나는 배가 어디 있나고 물어보려고 무서움을 억지로 참고 물어봤어요. 자, 배비장은 떠나는 배가 어디 있나 물어보려고 무서움을 억지로 참았대. 자, 그러면 여기서 지금 배비장도 무서워. 자, 항상 생각해. 소설은 처지와 심리 파악이 중요하다. 심리에다가 밑줄을 치면서 가자. 그래야지 여러분이 절대 헷갈리지 않아요. 자, 지금 이건 인물의 처지와 심리가 동시에 나오는 거지, 그지? 떠나가는 배가 어딘지를 물으려고 하는 상황, 이게 처지고, 그 다음에 심리는 지금 무섭다는 거야. 계속 갈게. 여보게 이 사람 말씀 물어보게. 그 계집이 한참 물끄러미 보다가, 자, 계집이 하나 나왔어. 배비장 하나 나왔고 계집이 나왔어. 대답도 아니하고 고개를 돌리더니 배비장 그 중에도 분해서 목소리를 돋우어 다시 책망해서 묶었다. 자, 배비장이 그 중에서 분해서 목소리를 돋우어 다시 책망하고 묶었대. 그러면 왜 지금 여기 분하냐? 양반이 물으면 어찌하여 대답이 없노? 그랬어. 이래서 지금 분한 거야. 이래서 분했어. 다시 말하면 자신은 양반인데 양반을 무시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자기를 무시한다고 생각하고 있는 거야. 자, 그랬더니 무슨 말이람나? 양반 양반 무슨 양반이야? 품행이 좋아야 양반이지. 양반이면 남녀 유별 예비염치 모르고 남의 여인네 발가벗고 일하는 데 와서 말이 무슨 말이요? 말이며 쌀애기밥 먹고 병풍 뒤에 낮잠 자다 왔습나? 자, 여기서 병풍 뒤에서 낮잠 자다 왔다는 얘기는 너 지금 죽었는데 죽었다가 부활했니? 너 뭐 상황 판단이 안 돼? 야, 남녀 유별인데 너네 양면 남녀 유별이라며. 그런데 남의 여인네가 이렇게 발가벗고 일하는, 여기서 발가벗고 일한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 해녀야, 해녀. 여기는 이 계집이 해녀거든, 해녀. 그러니까 해녀니까 이런 데 와서 하냐 이거야. 초면에 반말이 무슨 반말이여? 참 듣기 싫군. 어서 가소. 오래지 아니야 우리 집 남정네가 물속에서 전복 따가지고 나오게 되면 큰 탈 날 것이니 어서 바삐 가시라고. 자, 봐라. 요사이 세력이 빨랫줄 같은 배비장도 궤속 귀신 될 뻔한 일을 못 들었습네나? 여기서 못 들었습나? 그랬어. 그럼 일단 첫 번째, 일단 지금 이 배비장의 정체, 배비장의 정체를 모르는 거야. 정체를 모르죠. 그러니까 모르니까 배비장 예를 든 거야. 그 다음 또 하나 더, 하나 더. 그러면 여기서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양반이 품행이 좋아야 양반이지. 양반이 자, 누구를? 여긴 양반이 평민을 함부로 무시하면 안 된다. 이런 얘기를 여기다 담고 싶었던 거야. 그러니까 어디서 반말이냐고 처음 보는 사람한테. 자, 그랬더니 배비장이 구식적 습관으로 지방이라고 한 손 놓고 하대를 하다가 그 말을 들어보니 부끄럽고 분한 마음이 앞서서, 자, 여기서 부끄럽고 분한 마음이 앞서서 혼잣말로 자탄을 하겠다. 자, 그러면 지금 봐라. 여기서 부끄럽고 분한 마음이 있어. 허허, 내가 금수신년 불길하다. 우리 부모 만류할 때 오지나 말았으면 좋을 것을 고집을 세우고 얘 왔다가 경향의 유명한 웃음거리가 되고 또 도처마다 망신을 당하니 섬이란데 사람 못 살 곳이. 자, 여기서 도처마다 망신을 당하니 섬이라는데 여기 사람 못 살 곳이로구는 이라고 얘기를 했어. 그러니까 이때까지만 해도 지금 어떤 상황이었냐면 자신의 양반으로서의 자존심, 양반으로서의 자존심에 상처를 입었다 이거야, 자기는. 자, 그런데 지금 여기서 여러분 꼭 보셔야 되는 게, 잘 봐. 여기서 꼭 기억해야 될 팁입니다. 대화의 의도는 결국 하고 싶은 말은 항상 마지막에 있다는 사실을 잘 기억해야 돼. 마지막에 있어. 대화의 의도는 항상 마지막에 있다고. 지금 보시면 제가 여기 첫 번째 대사도 지금 보면 마지막에다 이렇게 밑줄을 쳐뒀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지금 혼잣말도 마지막에 가는 거야. 그러면 여기는 이 마지막 읽어가면서 여기는 이 사람이 무슨 얘기를 하려고 했는지를 앞에 내용을 종합을 해줘야 돼. 그러니까 그래야 여러분들이 내용을 파악하면서 넘어갈 수 있다고. 다시 한 번 더. 대화가 이렇게 지속이 되면 반드시 여기는 이 대화의 마지막을 잘 보셔야 됩니다. 알겠죠? 하고 싶은 의도는 마지막에 나올 가능성이 크다고. 마지막. 그러니까 앞부분보다는 뒷부분에 중요한 얘기가 더 나온단 말이지. 자, 계속합니다. 하며 분한 마음에 그 계집과 다시 말싸움을 하고 싶지 않건만은 해는 점점 서산에 걸치고 앞길은 물을 사람이 없어. 자, 그러니까 여기 제주도 갈 길을 물을 사람이 없어요. 없어서 함경도 문자로 붙은데 붙으라 하는 말과 같이 사과나 하고 다시 물을 수밖에 없다 하여 말공대를 얼마쯤 올려 다시 수작을 하겠다. 자, 사과나 하고 다시 물을 수밖에 없다 하면서 말공대를 얼마쯤 올려 수작을 하겠대. 그러면 이건 결국에 자기가 원하는, 즉 서울 가는 배, 서울 가는 배를 묻기 위해, 자, 서울 가는 배가 어디인지 묻고 싶어. 그래서 여기는 이걸 지금 묻고 싶어서, 여기는 묻고 싶어서 결국에 여기서는 뭐였냐면 불가피한 선택을 했어요. 불가피한 선택을 했어. 불가피한 선택을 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기억할 거, 그러면 여기까지는, 자, 여기까지야. 지금 여기까지는 지금 뭐 했냐면 아직 양반으로서의 자존심이 남아있다. 그러니까 양반으로서의 자존심이 있어요. 여기까지는. 지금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계속 갑니다. 여보시오, 내가 참 실수를 대단히 하였소. 이곳 풍속을 모르고. 자, 이렇게 했더니 바로 이제 얘기를 한다고. 실수라 할 것을 왜 있사오리까? 그렇다 하는 말씀이지요. 그런데 당신은 어디로 가는 양반이십니까? 그랬더니 나 지금 급한 일이 있어 서울로 갈 터인데 어느 배가 서울로 가는지 그것 좀 묻고자 그리하오. 서울 양반이야 무슨 일로 여기로 오셨소? 또 성함은 유시오이까? 성명은 차차 아시지오마는 내가 이곳에 볼 일이 있어 왔다가 부모 병환기별을 듣고 급히 가는 길인데, 자, 여기서 지금 봐라. 부모 병환기별을 듣고 급히 가는 길이란 것은 진짜야 거짓말이야? 그래, 거짓말이야. 왜냐하면 여기서 배비장임을 밝히면 조롱당하니까 자신의 정체를 숨기고 싶어 한다고. 자신의 정체를 숨기고 싶어. 자, 이어서 갑니다. 그러하면 가히 없습니다. 서울로 가는 배는 어제 저녁에 다 떠나고 이제는 다시 4, 5일을 기다려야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 노릇을 어찌하여 줬소? 참 딱한 이리 오시다 하더니 옳지, 가는 배가 하나 있습니다. 그러나 그 배에서 행인을 잘 태울지는 모르겠소. 저기 저편 언덕 밑에 포장을 치고 조그마한 돛대 세운 배를 가서 물어보시오. 그 배가 제주 성내 사는 부인 한 분이 친정이 해남인데 급한 일이 있어 비싼 값을 주고 혼자 빌려 물을 떠난다니. 잘 봐라. 여기는 이 배는 성내에 사는 부인 한 분이 친정이 해남인데 급한 일이 있어 비싼 값을 주고 혼자 빌려 저녁물에 떠난다고 했어. 그런 배야. 여기는 이 배가. 그럼 유일하게 서울로 가는 배지. 그러니까 여기는 이 배가 있으니 한번 가보라는 거야. 배비장을 그 말을 듣고 좋아라고 허겁지겁 그 배로 뛰어가서 사공을 찾는다. 어이, 뱃사공이 누구요? 했더니 사공이 반말이 비위가 틀려. 봐라, 또 반말의 비위가 틀렸어. 어? 사공은 왜 찾아? 말 좀 물어보면 무슨 말? 그 배가 어디 가는 배요? 물로 가는 배요. 원래 배비장이 사공을 공손하게 대하기는 초라하고 해라 하자니 제 모양 보고 받는지도 몰라. 어정쩡하게 말을 내놓다가 사공의 대답에 한층 더 올라가는 것에서 한숨을 쉬어내며, 자, 그럼 봐봐라. 그러면 여기서 또 뭐 했냐면, 자, 비위가 틀렸죠. 그럼 여기서 뭐 했어? 다시 또 사공을, 여기는 이 사공을 양반으로서의 지위를 바탕으로 여기는 이 사공을, 아이고, 여기는 이 사공을 무시한 거야. 맞지? 사공을 무시해서 또 그러니 사공도 빡치지. 그래서 여기서 깨달았어. 허, 내가 그저 춘몽을 못 깨고 또 실수를 하였구나. 그러면 춘몽을 못 깨고 여기서 실수를 했다는 거에서 결국에 지금 여기서 뭐였냐면 어떤 자신의 태도, 양반으로서의 인간으로서의 자신의 태도에 대해서 돌아보게 된 겁니다. 돌아봤어요. 그래서 어법을 고쳐서 이보시오 노형 입에 임자시오 사공은 목낭창에 혼이 씌었던지 그대로 쫓아가며 그렇습니다. 내가 입에 임자오시다. 봐라, 대답이 달라졌잖아. 그지? 대답이 달라졌다고. 들으니까 노형배가 오늘 떠나 해남으로 간다지요. 네, 오늘 저녁에 물에 떠납니다. 그러면 내가 서울 가는데 지금 가는 길이니 좀 타고 가옵시다. 좋은 말씀이오마는 이 배가 원래는 행객 싣는 배가 아니었고 해남으로 가시는 부인 한 분이 혼자 빌려 타는 거래. 이해가 됐죠? 그러니까 이게 결국에 거절의 이유야. 거절의 이유. 거절의 이유야. 자, 그러면 여기서 잘 봐라. 이게 18번의 정답이 4번이 되는 이유가, 18번의 정답이 4번이 되는 이유가 4번이 된다고. 그럼 이렇게 4번이 되는 이유가 허락 없이 행객을 태울 수 없다. 여기까지는 맞는 말인 거야. 틀린 말은 아니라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건 혼자 빌려 타는 배야. 혼자 다 빌려 타는 배. 근데 무슨 낯선 이에 대한 경계심이 어디 있냐고. 여기서 낯선 이에 대한 경계심이. 이해가 됐어? 오히려 뒤에서 뭐라 그랬냐면 내가 부모 병한 급보를 듣고 급히 가는 길인데 달리가는 배는 없고 이 배가 간다니 아무리 부인이 타신 타라도 이렇게 정세를 말씀하시고 한편 이 물 구석에 조용히 조용히 끼어서 가게 해주시면 그 안이 적선이요. 그랬더니 한다는 말이 당신 정경이 불쌍하오. 그러면 해 배진 후에 다시 오시면 부인 못 오시게 되고 내가 슬며시 타고 가게 하오리다 라는 얘기를 했단 말이지. 그러면 이건 지금 결국에 뭐냐면 여기는 이 배비장의 거짓말에, 배비장의 거짓말에 오히려 뭘 느꼈단 말이지. 그렇지, 연민을 느낀 거야. 연민을 느꼈어. 그래서 결국에 허락을 했다는 내용으로 봐서 낯선 이에 대한 경계심 때문이 아니라는 걸 여러분이 이해하셔야 됩니다. 알겠죠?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되겠어. 이해가 됐습니까? 대신에 여기서 뭐 하고 있냐면 상황을 듣고 해결책을 알려준 거지. 어떻게? 해진 후에 다시 오자. 이게 뭐가 된다고? 요게 5번에 해결책을 다시 알려준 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해가 됐죠? 그래서 18번의 정답은 그렇게 4번이 돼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배비장이 상대의 기분을 풀어주기 위해서, 여기서 상대의 기분을 풀어준다는 게 뭐냐면 결국에 상대를 하대했다가, 자, 하대했다가 다시 높여주는 구간으로 가야 되는 거죠. 그죠? 그러면 그 편으로 가장 잘 짝지어진 것을 찾으래. 그러면 앞쪽에 봐라. 여보게는 당연히 안 되죠. 이거는 상대를 낮춘 거니까. 이 사람도 지금 안 되지, 그지? 근데 여기서 뭐라 그랬냐면 여보시오라고 했으니까 이건 되겠네. 그 다음에 뒤에 갔더니 뒤에 어디냐 D. 어이, 안 되죠. 이거 안 됩니다. 근데 노형이라고 했잖아. 높임말이잖아. 그래서 정답은 C하고 E니까 정답은 4번이 되겠어. 조그마한 돛대 세운 배는 정답이 3번입니다. 주인공이 당일에 제주도를 떠나기 위해 타려는 대상이라 그랬어. 맞죠? 지금 제주도 떠나려고 지금 타고 있는 거지. 자, 21번 볼게. 보기를 참고하여 윗글을 감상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 보면 어이하여 대답이 없냐는 건 아직까지 식물에 대한 우월감을 가지고 있어. 그래서 이런 태도는 결국 사람을 얕보고 있다는 것도 알겠죠. 그죠? 다 맞는 말이야. 물을 사람이 없어 계집애에게 사과나 하고 다시 물을 수밖에 없다고 한 것은 결국에 불가피한 선택을 했음을 할 수 있는 거죠. 자, 4번은 이 노릇을 어이하여 좋겠냐는 묻는 배비장의 모습에서, 자, 여기까지 뭐 해야 되냐면 봐라. 중요한 건 여기까지가 지문의 내용이야. 이 선지들이 보통 여기는 지금 해석이라고. 그러면 지문의 내용이 지문에 있는지부터 확인해야 돼. 그럼 포인트는 이 노릇을 어이하여야, 이게 포인트겠지, 그지? 그럼 돌아가 볼게. 이 노릇을 어이하여야 어디 있어? 여기 있잖아. 근데 이건 무슨 얘기에서 나왔냐면, 야, 서울 가는 배는 떠났다 에서 지금 온 거야. 그러면 지금 여기서 무슨 일을 어이하여야 하는 것은 제주도를 존중하는 방법을 고민하고 있는 게 아니라 이거 어디로? 서울로 갈 방법이 없음에 대해서, 방법이 없는 것에 대해서 한탄하는 거야. 무슨 이게 뭐 이거하고 왜 상관이냐고, 이거하고 무슨 상관이냐고. 정답은 4번이 되겠죠. 그다음 5번. 어정쩡하게 말하다가 춘몽을 못 깨고 또 실수했다고 한 배비장의 발언에서 그가 우월감을 가지고 있던 태도를 돌아보고 있는 거 맞지, 그지? 자, 이런 문제 풀 때 유의할 점이야. 지금 요 앞쪽 내용, 여기 앞쪽 내용이 지문의 내용입니다. 자, 봐. 우리가 문학에서 가장 많이 틀리는 이유가 뭐냐면 내가 지문으로 가지 않고 선지를 보고 합리화하기 때문인 거야. 자, 꼭 합리화. 예, 합리화, 아니, 합리화. 이해됐죠? 합리화하기 때문이라고. 반드시 기억할 거. 정답은 지문에 있는 거야. 그래서 반드시 어디로 돌아갔다 와야 된다? 지문으로 갔다 와야 돼, 얘들아. 무슨 말인지 알겠죠? 지문으로 갔다 오셔야 돼. 지문으로 갔다 오지 않으면 안 됩니다. 알겠죠? 지문으로 반드시 갔다 오셔야 돼. 이해가 됐니? 자, 요 부분 잘 기억하시면서 요 영상 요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요 앞부분에 여러 가지 팁이라고 해드렸던 부분들이 있죠. 그죠? 요 팁이라고 했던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이 잘 기억하시고 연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연계지문 반드시 공부하시고요. 네, 그러면 고전소는 요걸로 마치겠고 저는 다음 시간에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안녕.